오늘도 시간 가는 줄 모르고 재밌게 본 굿파트너. 이번 화에서는 변호사 한유리와 인간 한유리를 분리하기 시작하는 한유리의 모습이 나왔는데요.
한유리의 모습이 그려졌는데요.
정우진이 차은경의 office husband라는 찌라시와 반소장을 본 이후에 전처럼 한 사람만의 말을 믿지 않고 사실 확인을 해나가는 모습이 나온 한유리. 이렇게 재밌고 다음화가 너무 궁금한데 8월 중순이 되어서나 다음화를 볼 수 있다니 차라리 연속 방송이라도 했으면 덜 아쉬울 것 같은데 너무 아쉬웠던 굿파트너 5화. 그런가 하면 역대급으로 뻔뻔하고 얄미운 모습의 진수를 보여준 최사라와 그에 못지않게 차은경을 향해 자격 미달 인간이라고 하는 김지상의 어처구니 없는 모습이 나왔습니다. 김지상이 처음으로 차은경에 대해 안 좋게 얘기했다고 좋아하던 최사라의 모습, 세기의 사랑이라도 하는 것처럼 구는 두 사람의 모습은 두 사람의 사이에 차은경이 사라진 순간 오히려 두 사람 사이에는 과연 뭐가 남을지 궁금해지는 장면이기도 했는데요. 왠지 이 두 사람은 막장 드라마를 보는 것처럼 욕하면서도 과연 두 사람의 결말이 어떻게 날지 궁금해지는 그런 커플입니다. 굿파트너 5화의 엔딩은 제이와 카페에 간 듯 보이는 최사라와 그런 두 사람을 찾아온 차은경의 모습으로 끝이 났는데요. 이번 리뷰에서는 한유리가 어떻게 차은경의 양육권을 지킬지와 7화 예고편 분석과 함께 굿파트너 6화 리뷰를 해보려고 합니다. 김지상의 내연녀라는 사실이 알려지자 가만히 있으면 안 될 것 같다며 정우진이 차은경의 office husband라는 찌라시를 만든 최사라. 전화를 걸어 당장 반소장을 내라는 최사라에게 강상주는 지가 차은경이라도 되는 줄 안다고 말했는데요. 강상주의 이 말은 최사라가 어떤 사람인지 최사라의 인물 전체를 관통하는 대사였죠. 김지상과 불륜을 시작한 것도 관심도 없는 제이를 건드는 것도 그리고 마치 변호사가 된 것처럼 차은경을 흉내내는 모습도 모두 차은경 한 사람만을 쫓고 있는 최사라의 행동들. 그런 최사라는 결국 정우진이 office husband라고 말하기까지 했는데요. 첫 재판에서 의뢰인에게 호되게 당했었던 유리는 이후 대리인으로서 차은경과 정우진에게 사실 확인을 했습니다. 차은경과의 과거를 말하면서 너무 존경스럽고 멋져서 항상 옆에서 응원했다고 하던 정우진의 모습과 표정은 말로 하지 않아도 이미 차은경을 좋아하고 있다는 것을 보여주고 있었는데요. 특히 저는 너무 존경스럽고 멋져서 이 뒷부분의 대사가 좋아하게 됐어요 라고 말하는 것처럼 느껴졌습니다. 차은경에게 청첩장을 받은 후 보여진 정우진의 표정은 그가 어떤 마음인지 충분히 보여주고 있었죠. 이후 유리는 최사라를 만나 계획을 읽히기도 했지만 소대리에 갔다 온 이후 바이럴을 역이용해서 중혼적 사실혼이라는 키워드로 최사라와 김지상을 역공하는 모습을 보여줬는데요.
사이다도 사이다였지만 처음으로 차은경에게 칭찬받고 좋아하던 유리의 모습과 그런 유리에게 앞으로 종종 지방에 보내야겠다고 하는 대사에 웃음이 터지기도 했던 장면이었습니다. 한편 유리가 소대리에 갔던 장면은 여러모로 꽤 중요한 장면이기도 했죠. 전은호의 고백을 거절하는 장면이 나오기도 했고 직업상 더럽기만 한 사랑의 이면만 보게 되는 유리가 그래도 정말로 사랑이 존재하긴 한다는 것을 보게 된 장면이기도 했습니다. 아마도 유리의 이런 경험들은 앞으로 더욱 좋은 변호사가 되는 계기가 될 것 같은데요. 한 가지 의문점은 전은호와의 관계가 과연 어떻게 될 것 같냐는 것이죠. 전은호의 고백을 몇 번이나 단칼에 거절했던 한유리. 그러나 전은호는 앞으로도 계속 유리를 좋아하게 될 것 같아서 전은호의 캐릭터가 유리에게 어떤 영향을 주게 될지는 아직 미지수라 좀 더 지켜봐야 할 것 같습니다. 6화 예고편에는 김지상이 정말로 노리고 있던 것은 양육권이라는 것이 밝혀졌는데요. 차은경이 일하는 동안 김지상이 재희를 돌보았던 건 사실이기에 여러모로 차은경이 불리해지고 있는 상황이죠. 그러나 이런 양육권 싸움을 할 때 가장 중요한 건 아이의 의사이고 한유리는 이걸 중점으로 이용하지 않을까 싶습니다. 리틀 차은경이라고 불릴 만큼 이미 은경이나 김지상이 말하지 않아도 현재 상황을 너무나도 잘 알고 있을 것 같은 재희. 어쩌면 이번 화 내내 재희가 대화를 피했던 것은 은경이에게 화가 나서도 있겠지만 이를 알고 있었기 때문이 아닐까 싶기도 한데요. 그런 재희에게 유리는 지금까지 보여줬던 너무 아이만을 생각해서 어쩌면 답답해 보이기도 했던 아이를 가장 중요시 여겼던 모습처럼 정말로 재희를 생각하는 마음으로 재희에게 조언하고 그것이 재희의 마음을 움직이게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저는 다음 영상으로 돌아오겠습니다. 감사합니다.